하나님 말씀 출애굽기 5장 1절에서 2절 보겠습니다. 조금 소리가 울림이 있지요? 예, 울림이 조금 있는 것 같습니다. 출애굽기 5장 1절에서 2절 제가 읽겠습니다. 그 후에 모세와 아론이 바로에게 가서 이르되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렇게 말씀하시기를 내 백성을 보내라. 그러면 그들이 광야에서 내 앞에 절기를 지킬 것이니라 하셨나이다. 바로가 이르되 여호와가 누구이기에 내가 그의 목소리를 듣고 이스라엘을 보내겠느냐? 나는 여호와를 알지 못하니 이스라엘을 보내지 아니하리라. 오늘 설교의 제목은 계속 바른 믿음이 갱신되어야 합니다입니다. 저희는 지금 믿음의 진보를 보이는 2024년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주일날 예배를 드리면서 그 말씀을 따라서 조금 조금씩 우리가 순종하고 또 우리가 버려야 할 어린아이의 것들을 버리면서 2023년도보다 우리는 믿음을 더 진보하는 길로 나아가고 있습니다. 이제 그 안에서 제가 이제 몇 주 전에 정오 예배를 인도하면서 매일 바른 믿음이 갱신되어야 합니다라는 제목으로 설교를 했었습니다. 오늘은 거기에서 한 번 더 이어서 계속 계속 바른 믿음이 갱신되어야 할 이유를 더욱 분명히 하는 예배가 되었으면 좋겠고요. 또 오늘 이 예배 드림 자체가 여러분의 믿음이 성경 그대로의 믿음으로 갱신되는 그런 예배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그러면 저는 이제 올해를 들면서 특히 이제 우리 청년들과 이제 드리는 예배거든요. 매일 바른 믿음을 갱신하자. 매일 바른 믿음을 갱신하자. 믿음의 진보를 보이려면, 우리가 믿음이 열매 맺는 자리로 나아가려면 매일 바른 믿음이 갱신되어야 한다. 지금 저는 새해가 들었으면서 우리 청년들에게 줄기차게 이것을 가르쳐오고 있습니다. 그러면요, 우리가 본질적으로 왜 내가 계속 계속 바른 믿음을 갱신해야 되는지 그 이유를 성경에서 찾아야 되겠습니다. 여러분, 왜 바른 믿음이 매일 갱신되어야 합니까?
가장 근본적으로 왜 바른 믿음이 갱신되어야 하지요? 그것이 사실이요 진리이기 때문입니다. 우리 출애굽기 3장으로 조금 넘어가 볼까요? 3장 15절을 보면은 하나님께서 떨기나무 가운데 모세를 처음 부르시면서 하셨던 말씀 중에 일부입니다. 15절을 보면요. 하나님이 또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같이 이르기를 너희 조상의 하나님 여호와 곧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께서 나를 너희에게 보내셨다 하라. 이는 나의 영원한 이름이요 대대로 기억할 나의 칭호니라. 할렐루야, 아멘. 여러분, 왜 우리가 성경대로 바른 믿음을 갱신해야 됩니까? 성경에 기록된 하나님이 살아 계시기 때문입니다. 온 우주 만물 위에 단 한 분의 신이신 여호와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입니다. 그 은혜로 그가 보내신 그리스도를 믿어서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가 바로 나이기 때문에 뭐 문제, 역경, 뭐 나의 기도 제목 이런 건 다 부수적인 것들이고요. 가장 본질적으로 하나님이 살아계시니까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매일 계속 바른 믿음을 갱신하시기 바랍니다. 그분이 여러분의 하나님이시요, 아브라함에게 하나님이셨던, 이삭에게 하나님이셨던, 야곱에게 하나님이셨던, 언약하시고 그것을 하나도 빠뜨리지 아니하시고 계속해서 성취하셨던 그 하나님이 오늘도 나의 하나님이 맞기 때문에 계속해서 바른 믿음을 갱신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나는 여호와이니라 하면서 우리가 이제 원어로 볼 때 나는 나다라고 하셨어요. 여러분, 우리가 이렇게 설명 가능한 존재가 또 있습니까? 제가 여러분 보고 저는 이규광입니다 <laughs> 이러면은 어쩌라고 그런 얘기잖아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요, 나는 나다. 내가 여호와 하나님이다. 내가 너희의 왕이요 너희의 주다. 그렇다면요, 여러분, 인생의 본분이 무엇입니까? 나의 주, 나의 신, 나의 하나님을 섬겨 사는 것이 우리의 본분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또 뭐라고 하셨습니까? 16절 보세요. 16절 하반절 보시면요. 내가 너희를 돌보아 너희가 애굽에서 당한 일을 확실히 보았노라. 또 17절에 내가 말하였거니와 내가 너희를 애굽의 고난 중에서 인도하여 내어 젖과 꿀이 흐르는 땅 곧 가나안 족속, 헷 족속, 아모리 족속, 브리스 족속, 히위 족속, 여부스 족속의 땅으로 올라가게 하리라 하셨다 하며, 또 19절을 보세요. 내가 아노니 강한 손으로 치기 전에는 애굽 왕이 너희가 가도록 허락하지 아니하다가라고 하셨고요. 또 22절 보면요. 여인들은 모두 그 이웃 사람과 및 자기 집에 거류하는 여인에게 은폐물과 금폐물과 의복을 구하여 너희의 자녀를 꾸미라. 너희는 애굽 사람들의 물품을 취하리라. 아멘 말씀하셨습니다. 무슨 말입니까? 지금 모세는요, 애굽으로 출발도 안 했습니다. 근데 지금 출발하는 상황에서 이미 상황을 다 지배하고 계세요. 내가 너희 고통당하는 거 다 보고 알고 있다. 내가 약속한 대로 너희를 다 인도해내서 가나안 땅 들어보내주겠다. 그 과정에서 바로가, 내가 바로를 치기까지는 바로가 너희를 놔주지 않을 거다. 심지어 너희가 출애굽에서 나갈 때 전리품까지 챙겨 나갈 것을 말하실 수 있는 분은 누구밖에 없습니까? 여호와 하나님 한 분밖에 없습니다. 그럼 여러분, 하나님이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매일 바른 믿음을 갱신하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이 이상 무슨 이유가 필요하겠습니까? 자, 그러면은 조금 전에가 매일 계속 바른 믿음을 갱신해야 될 근본적인 본질적인 이유였다면, 두 번째로 실제적으로 우리의 삶 속에서 계속 바른 믿음이 갱신되어야 할 이유입니다. 오늘 이제 본문이었지요. 5장 1절 보면요. 이제 드디어 모세와 아론이 뭐 이제 우여곡절이 좀 있었어요. 이 모세가 쪽팔리는 흑역사를 많이 남겼지요. <laughs> 하나님한테 민망한 소리도 많이 하고 불신앙하는 소리도 많이 했지만, 어쨌든 주님은 뭐 처음이니까 뭐 얼마나 황당하겠어요. 모세 입장에서 얼마나 충격적이겠어요. 그러니까 뭐 충분히 이해를 하시고 다독다독 해가지고 드디어 이제 모세와 아론이 서게 됩니다. 그런데요, 바로의 첫 번째 대답이 뭐였습니까?
2절 보면요, 여호와가 누구이기에 내가 그의 목소리를 듣고 이스라엘을 보내겠느냐? 나는 여호와를 알지 못하니 이스라엘을 보내지 아니하리라. 여러분, 이상하지요? 아니, 하나님 말씀 붙잡고 제가 조금 전에 여호와는 여호와시라고 했잖아요. 여러분, 이 의미가 지금 여러분에게 얼마나 전달되는지 모르겠습니다. 이 세상에 내가 여호와다라고 하는 분이 이분 한 분밖에 안 계세요. 그분의 말씀을 붙들고 들어갔는데 우리 생각에는 어떻게 돼야 됩니까? 다 문들이 쫙 열리고 바로가 막 질질 울면서 막 무릎을 꿇고 막 회개하면서, 아, 여호와의 백성을 제가 교만하게 붙들고 있었군요 하면서 막 회개하고 막 바리바리 도시락 싸가지고 보내주고, 우리 생각에는 그렇잖아요. 우리는 우리 딴에는 큰맘 먹고 순종했단 말이에요. 우리 믿음의 진보를 보이는 2024년 해가지고 여러분 나름대로 결단도 하고 어린아이 같은 거 제거도 하고 막 결심하고 들어가면은 우리 생각에 막 하나님이 하시는 막 역사가 막 파도처럼 촥촥촥촥 할 것 같은데 실제는 어떻습니까? 여호와가 누군데? <laughs> 누군데 내가 보내야 돼? 나는 모르겠으니까 돌아가라. 그 정도가 아니고요. 4절 보면요, 애굽 왕이 그들에게 이르되 모세와 아론아, 너희가 어찌하여 백성의 노역을 쉬게 하려느냐? 가서 너희의 노역이나 하라. 아니, 이제 안 보내주는 거는 고사하고 미디안 광야에서 혼자 잘 살고 있었는데 이거 잘못했다가는 나도 노역이나 하게 생긴 거예요. 거기서 그치지 않고 이 바로가요, 여러분 항상요, 이 사탄의 하수인 노릇하는 악한 세력들은요, 악한 데는 엄청나게 지혜롭습니다. 어떻게 해버립니까? 모세하고 아론을 상대도 안 해줘요. 그래놓고 모세와 아론과 이스라엘 백성 사이를 딱 이간질 시켜버립니다. 7절 보세요. 너희는 백성에게 다시는 벽돌에 쓸 짚을 전과 같이 주지 말고 그들이 가서 스스로 짚을 줍게 하라. 야, 이거 충격적이지요. 그 당시에 이렇게 틀이 이렇게 있으면 아마도 흙 좀 넣고 짚 좀 채워 넣은 다음에 다시 흙 좀 덮어가지고 굳혀서 이렇게 틀을 쑥 뽑으면 벽돌이 하나 될 거 아닙니까? 근데 그게 짚이 있어도 그게 쉬운 노동이 아니잖아요. 근데 집까지 주워 오면서 벽돌 개수를 똑같이 유지하라는 말은 다 못할 거를 알면서 일부러 괴롭히겠다 그 말이에요. 누구 때문에요? 모세와 아론 너 때문에. 그래서 실제로 어떻게 됩니까? 그거를 이제 바로가 이 이스라엘 백성의 대표들이 왔을 때 이야기를 해주지요. 그러니까 21절 보세요. 그들이 이르되 너희가 우리를 바로의 눈과 그의 신하의 눈에 미운 것이 되게 하고 그들의 손에 칼을 주어 우리를 죽이게 하는도다. 여호와는 너희를 살피고 판단하시기를 원하노라 라고 되어 있어요. 즉 이 백성의 말을 한마디로 하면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이 너희를 벌 줬으면 좋겠다. 아니, 모세와 아론은 이 백성들의 지도자인데 이 백성들을 인도해서 구원할 사명을 가지고 백성들에게 왔는데 이 악한 바로는 여호와의 명령을 거부할 뿐더러 백성이 신앙의 지도자를 오히려 미워하게 만들어 버렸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저도 목사지 않습니까? 어쨌든 간에 지도자 자리에서 하나님이 하시는 말씀을 따라서 우리가 믿음으로 이렇게 한번 해봅시다 라고 했을 때 뭐 저희 가정이 되었던 우리 청년들이 되었던 우리 성도님들이 되셨든 같이 따라와 주실 거 아닙니까? 믿음을 가지고요. 근데 그때 믿음 가지고 했는데 오히려 더 나쁘게 돼버릴 때도 있겠지요. 그러면 그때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물론 확인도 해봐야 됩니다. 내가 잘못 판단한 것은 아닌가? 내가 사사로운 욕심 때문에 한 것은 아닌가? 이게 내 죄악이나 내 개인적인 실수는 아닌가? 물론 확인해 봐야 될 것입니다. 근데 지금 이 상황은 그 상황이 아니잖아요. 그럼 이때 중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향한 믿음입니다. 믿음을 가지고 들어갔는데 문제를 만났어요. 근데 이때 믿음으로 갱신이 안 되면 어떻게 되지요? 문제밖에 남지 않습니다. 그러면요, 신앙의 지도자가 오히려 죄를 짓게 만드는 자로 전락돼 버리는 것입니다. 이렇게요, 우리의 삶 속에서요, 계속 계속 믿음을 갱신하지 않고서는 나아갈 수가 없는 일들이 계속 우리를 찾아오는 것입니다. 그래서 22절, 23절 보면요, 이 모세가 이제 완전히 낙심해서 이렇게 주저앉아 버리지요. <laughs> 주님께서 구해 주시지 않아서, 주님이 이렇게 응답해 주시지 않아서. 근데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하나님은 모세를 처음 부를 때 뭐라고 하셨다고요? 바로가 칠 때까지는 안 보내줄 거다라고 하셨는데 그 사이에 모세가 벌써 말씀을 까먹어 버린 거예요. 그때 하나님은 어떻게 하셨습니까? 6장 1절 바로 볼까요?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이제 내가 바로에게 하는 일을 내가 보리라. 강한 손으로 말미암아 바로가 그들을 보내리라. 강한 손으로 말미암아 바로가 그들을 그의 땅에서 쫓아내리라 하면서 2절서부터 8절까지 처음에 부르셨을 때 하셨던 말씀을 모세에게 똑같이 또 들려주십니다. 여러분, 이게요, 하나님께서 모세의 믿음을 성경적으로 갱신시켜 주신 것입니다. 두 번 반복해서 강한 손으로 내보내리라, 강한 손으로 내보내리라. 왜냐? 내가 너에게 처음 했던 말씀을 그대로 이룰 것이기 때문이다. 그런데 어떻게 됩니까? 8절 보세요. 9절입니다. 죄송합니다. 모세가 이와 같이 이스라엘 자손에게 전하나 그들의 마음의 상함과 가혹한 노역으로 말미암아 모세의 말을 듣지 아니하였더라 돼 있습니다. 어떻습니까? 하나님이 바른 믿음을 또 갱신시켜 주셔서 주님하고 또 나아갔어요. 근데 실제는 어땠어요? 아까는 바로가 거부한 거였잖아요. 근데 이번에는 어때요? 이제 백성들이 마음이 상해버렸어요. 그렇지요. 그러니까 이제 10절부터 보시면요, 또 여호와께서 또 가라고 하시거든요. 그러니까 12절에 모세가 여호와 앞에 아뢰어 이르되 이스라엘 자손도 내 말을 듣지 아니하였거든 바로가 어찌 들으리이까? 나는 입이 둔한 자니이다 하면서 또 낙심을 해버립니다. 우리 세상에 산 넘어 산이다 그런 말이 있잖아요. 바로가 한번 그래가지고 믿음을 또 갱신을 했는데 이제는 백성들이 안 들어요. 그러니까 모세 입장에선 이 말이 나옵니까 안 나옵니까? 아유, 주님, 백성도, 이스라엘 백성도 하나님의 말씀을 안 믿는데 저 바로가 들을까요? 우리가요, 믿음 가지고 들어왔는데 문제가 또 막고 또 믿음 가지고 갔는데 문제가 또 막아버리면요, 오히려 이 일이요 나에게 더 큰 낙심으로 다가올 수 있습니다. 그렇잖아요. 우리가 회복되는 것 같다가 뚝 떨어지고, 회복되는 것 같다가 뚝 떨어지고, 회복되는 것 같다가 뚝 떨어지고, 이게 처음에는요 힘이 좀 다시 나면요, 아 그래도 역시 이게 맞지 이런 생각이 든다니까요. 근데 이게 하나도 성장이 안 되는 것 같고 계속 계속 반복되는 것 같으면은 이제는 뭐가 돼버리지요? 이게 익숙해져 버려요. 또 이러다 말겠지.
뭐 말씀은 또 이렇게 나왔는데, 뭐 주일날 예배는 뭐 이렇게 드렸는데, 뭐 이러다가 또 못하겠지, 뭐 또 안 되겠지, 또 안 듣겠지. 그래 버리면요, 이제는 진짜 끝인 겁니다. 여러분, 우리는요, 믿음의 갱신은요, 바른 믿음의 갱신은요, 계속이고 매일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주님이 실제 어떻게 하십니까? 7장 또 넘어가 보실까요? 7장 1절 보세요. 그냥 이거 쭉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볼지어다 내가 너를 바로에게 신같이 되게 하였은즉 네 형 아론은 네 대언자가 되리니 내가 네게 명한 바를 너는 네 형 아론에게 말하고 그는 바로에게 말하여 그에게 이스라엘 자손을 그 땅에서 내보내게 할지니라. 내가 바로의 마음을 완악하게 하고 내 표징과 내 이적을 애굽 땅에서 많이 행할 것이나 바로가 너희의 말을 듣지 아니할 터인즉 내가 내 손을 애굽에 뻗쳐 여러 큰 심판을 내리고 내 군대 내 백성 이스라엘 자손을 그 땅에서 인도하여 낼지라. 내가 내 손을 애굽 위에 펴서 이스라엘 자손을 그 땅에서 인도하여 낼 때에야 애굽 사람이 나를 여호와인 줄 알리라 하시매. 주님은요, 또 멈추지 아니하시고 모세와 아론에게 바른 믿음을 다시 갱신시켜 주십니다. 그러니까 6절 보세요. 모세와 아론이 여호와께서 자기들에게 명령하신 대로 행하였더라. 믿음을 갱신하니까요, 아까만 해도 분명히 낙심됐었는데 또다시 믿음을 가지고 바로 앞으로 나아가게 되었던 것입니다. 자, 그러면 오늘 다시 말씀드립니다. 왜 매일 계속 바른 믿음을 갱신해야 합니까? 여러분, 사실요, 모세의 진짜 사역은요, 요 바로 뒤부터입니다. 이제 뭐 하지요? 지팡이를 던져서 여호와의 지팡이가 뱀이 되는 것부터 시작해서 이제 뭐가 시작됩니까? 나일강이 피로 물드는 첫 번째 재앙부터 해서 장자의 모든 초태생의 죽음이 이르는 10번째 재앙과 유월절이 이르는 여호와의 구원이 언약이 성취되는 것이 모세의 본 사역입니다. 그런데 만약에 모세가 바로가 첫 번째 막았을 때 믿음을 갱신하지 못했다면 어떻게 됐을까요?
가서 노역 같이 해야죠. <laughs> 별 수 있습니까? <laughs> 도망가가지고 면제받았던 건데 돌아와가지고 바로가 너도 가서 네 노역이나 하렴 하면 노역해야죠. 여러분, 믿음이 갱신되지 않으면요, 내가 하나님의 일을 하는 것이 아니라 세상의 노예가 돼버립니다. 여러분, 계속 멈추지 마시고 또 갱신하시고 또 갱신하시고 바른 믿음을 계속 갱신하시기 바랍니다. 언제까지요? 믿음의 진보를 보일 때까지. 결론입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왜 계속 바른 믿음을 갱신해야 됩니까? 왜 믿음의 진보를 보여야 합니까? 하나님께서 참 진리 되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유일하신 하나님 되시기 때문입니다. 우리 인생이 하나님을 믿는 것이 우리의 본분이기 때문입니다. 무슨 사정이 있어도 없어도, 큰 문제가 있어도 없어도, 뭐 선택의 기로가 있어도 없어도 여호와 하나님이 하나님이시니 바른 믿음을 계속 갱신하시기 바랍니다. 끝없는 갈등이, 염려가, 유혹이 우리를 믿음에서 자꾸만 벗어나게 합니다. 이제 내일 읽을 성경 보시면 이제 바로가 어떻게 합니까? 태도를요, 살살살살 넓혀가요. 져주는 척 하지만 사실은 뭐지요? 하나님의 구속사가 이루어지지 못하게 계속 이렇게 타협안을 자꾸 내놔요. 그럼 우리 마음에 어떤 생각 들어요? 아유, 처음에는 아예 안 된다고 하더니 이제 요거라도 잡아야 되는 거 아닌가? 이거라도 얻으면 뭐 그나마 이득 아닌가? 이런 유혹이 온다니까요. 하나님이 아닌 세상과 자꾸만 타협하고픈 마음이 우리에게 스며듭니다. 그럼 그때 우리로 하여금 좌로 우로 치우치지 아니하고 주의 길을 가게 하는 것은 무엇밖에 없습니까? 하나님에 대한 바른 믿음, 성경적인 믿음밖에 없습니다. 마지막으로 계속 매일 바른 믿음을 갱신해야 비로소 하나님의 본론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모세가 지금껏 막 뒹굴면서 됩니다 안 됩니다 했던 것들요, 서론 축에도 못 들어가요. 이제 시작이었어요. 이제 하나님께서 그 권능을 저 우상숭배자들 앞에서 펼치시려고 하는데 거기서 우리가 낙심하고 넘어져 버리면 하나님의 동역자로 우리가 쓰임받을 수가 없어요. 근데 반대로 얘기해서 내가 나이가 많고 적고를 떠나서, 내가 돈이 많고 적고를 떠나서, 내가 배움이 많고 적고를 떠나서, 내 상황이 쉽고 어렵고를 떠나서 매일 계속 바른 믿음을 갱신할 수 있다면 하나님의 시간표가 되었을 때 주님께서 이 10가지 재앙 같은 하나님의 역사를, 여호와의 유월절과 같은 구원을 여러분에게, 여러분 가정에, 여러분 현장에, 여러분 자녀에게 행하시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제 믿음으로 일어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사정 다 알지 못합니다. 알아도 어떻게 해드릴 수가 없습니다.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하지만 믿음이 있는 자는 일어나 빛을 발하게 되어 있습니다. 오늘도 이 하나님의 말씀이, 출애굽기에서 만난 하나님이 그대로 여러분의 믿음이 되어 이 믿음 가지고 여러분의 현장으로 돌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모든 영광, 존귀, 찬양 주님이 받으시기에 합당한 영광을 홀로 받아 주시옵소서. 우리의 모든 삶이 예배가 되게 하시고 찬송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문제 앞에, 유혹과 염려 앞에 낭망치 아니하고 계속 계속 바른 믿음을 갱신함으로 하나님의 동역자로 구속사의 일꾼으로 바르게 귀하게 쓰임받는 제자교회와 언택트교회 모든 성도들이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